이슈브레이커입니다. 그 여러분들은 혹시 서버 운영을 해보셨는지요? 물론 해보신 분들도 있으시지만 아직 경험이 전혀 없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이번 시간엔 그 서버 운영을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한 그 영상 준비해 볼까요? 그 서버라는 것이 뭐 대단한 뭐 그들만의 리그가 절대 아닙니다. 그 서버의 종류는 매우 많습니다. 복잡한 서버도 있지만 간단한 서버도 많습니다. 어떠한 서버가 됐든 그 서버를 만들면 그 외부에서 접속이 편하게 되게 해야 하는데, 이때 필요한 것이 도메인 주소입니다. 그 도메인 주소라는 것이 복잡한 숫자로 된 나의 공인 아이피 주소를 알기 쉬운 영문자로 바꿔주는 것을 말합니다. 이번 시간엔 괜찮은 무료 도메인을 소개해드리고 그 도메인을 이용해서 간단한 스마트폰 씨씨티비 서버를 운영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까요? 자, 그럼 현재 우리 집의 네트워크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. 통신회사에서 들어오는 외부 인터넷 회선이 있고요. 이 회선에는 공인 아이피 주소가 부여되어 있겠죠. 집 밖에서 직접 들어오든 모뎀을 통해서 거쳐서 들어오든 이 회선은 공인 아이피 주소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 집 공유기 원 포트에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공유기의 나머지 일반 포트들에는 컴퓨터들이 연결되어 있고 무선으로 스마트폰이 연결되어 있겠죠. 이러한 경우 컴퓨터들과 스마트폰은 이 공유기가 만들어내는 그 사설 아이피 주소를 할당받게 됩니다. 보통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 이런 식의 사설 아이피를 할당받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이 스마트폰을 어떠한 서버로 동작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서버라는 것은 이 내부에 이 사설 아이피 대역으로 연결된 컴퓨터에서 접속을 할 수도 있지만 우리 집 밖에서 어, 접속이 가능해야 진정한 서버겠죠. 자, 그렇다면 우리 집 밖에서 우리 집에 접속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자, 이렇게 우리 집 바깥 세상은 수많은 공유기들과 컴퓨터들이 연결되어 있겠죠. 자, 이러한 것들이 인터넷 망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우리 집 밖에 아무 컴퓨터에서나 우리 집으로 접속을 하기 위해서는 자, 우리 집의 대표 주소는 이 공인 아이피 주소가 되겠죠. 이 공인 아이피 주소를 통해서만 우리 집 밖에 컴퓨터들은 우리 집에 접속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자, 이 주소를 통해 들어온 사람들이 이 스마트폰에 설치된 서버로 접속을 하기 위해선 포트 포워드 설정이 필요하겠습니다. 이 공인 아이피 주소와 스마트폰의 사설 아이피를 연결시켜줘야 이 외부에서 우리 집 공인 아이피를 통해서 이 스마트폰에 접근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공인 아이피 주소는 이렇게 기억하기 쉽지 않은 그 네 자리 숫자로 이루어져 있죠. 이 공인 아이피 주소를 알기 쉬운, 기억하기 쉬운 그 영문자인 도메인으로 바꿔주고 그 도메인에 우리 집 공인 아이피 주소를 포워드를 해주면 그 외부에서는 도메인 이름을 인터넷 브라우저에 치면 우리 집 공인 아이피 주, 주소로 바로 연결이 되겠죠. 그리고 공유기에서 이 서버로 운영 중인 스마트폰의 port forwarding을 설정해주고 이 스마트폰에 그 서버 프로그램을 설치해주면 되겠습니다.